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조카 롯이 포로로 끌려갔다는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은 집에서 기른 사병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단까지 쫓아갑니다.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싸움이었지만 그는 대승을 거두고 롯과 모든 재물을 되찾아 당당히 돌아옵니다. 승리의 기쁨을 안고 돌아온 아브람 앞에는 다른 두 명의 왕이 나타납니다. 먼저 살렘 왕 멜기세덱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기를 빈다고 축복합니다. 그는 이 승리가 아브라함의 능력이 아니라 대적을 그 손에 넘겨주신 하나님의 역사임을 선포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믿음의 고백에 동의하며 전리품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반면 소돔 왕은 사람은 내게 돌려보내고 물품은 그대가 가지라며 거래를 제안합니다. 이는 아브라함에게 막대한 부를 안겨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는 아브라함을 부자로 만든 것은 바로 나다라는 소리를 소돔 왕에게 듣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실오라기 하나나 신발끈 하나라도 가지지 않겠다고 맹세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인생을 책임지고 부유하게 하시는 분은 세상의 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만천하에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릅니다. 때로는 내 힘으로 무언가를 이뤘다고 착각할 때 세상은 달콤한 보상을 내밀며 그 영광의 출처를 흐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가장 높은 승리의 순간에 오히려 가장 낮은 자세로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그는 세상이 주는 계산된 부요함 대신 하나님만이 자신의 유일한 공급자이심을 고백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눈에 보이는 이익을 쫓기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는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질문해 봅시다. 세상의 방식이나 사람의 도움으로 성공했다는 말을 듣기보다 조금 더디더라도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공급자이심을 증명하는 그 길을 선택할 용기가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눈앞의 이익을 위해 세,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부요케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